안녕하세요. 보행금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마세라티, 애스턴 마틴처럼 슈퍼카들을 잔고장 없이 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직접 타고 다니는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를 통해 간단한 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런 차들을 매일 타고 다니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엔 일주일에 한 번이나 출장이 있을 땐 2주에 한 번 정도 타고 다닙니다. 오랜만에 차에 시동을 걸 때 원인 모를 경고등이 켜질 때가 있는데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엔진 시동을 켜기 전에 부팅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5초 정도 먼저 기동해주면 됩니다. 이러한 부팅은 시동을 걸기 전에 내비부터 해서 차량의 모든 전기계통을 체크하는 단계라 보시면 되는데요. 이 전자제어 부팅을 생략하고 바로 엔진 시동을 걸면 가끔씩 원인 모를 경고등이 켜지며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마세라티의 경우에도 park off나 공기압 체크, 엔진 경고등이 켜졌다 사라지는 케이스가 종종 있는데요. 항상 이 전기계통 부팅을 먼저 하고 나서 엔진 시동을 걸어주시면 경고등에 대한 두려움이 어느 정도 해소됩니다. 몇 번은 부팅 없이 타고 다닐 수 있겠지만 지속되다 보면 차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 시동 전에 꼭 전기계통 체크 단계를 잊지 않길 바랍니다. 그 다음 시동을 걸고 나서는 보통 30초에서 1분 정도 아이들링을 한 다음에 차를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 슈퍼카뿐만 아니라 모든 차량이 동일한데요. 수온계의 게이지가 어느정도 올라가고 나서 엔진의 rpm 계기판이 1000rpm 정도로 표시될 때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아직 차량의 리어 디퍼렌셜이나 기어박스 오일이 따뜻해지지 않은 상태이니 바로 풀악셀이나 무리하게 브레이크를 밟으면 차에 무리를 주기 때문에 5분 이상 지나고 나서 스포츠 모드를 통해 마세라티의 배기 사운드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 정도만 지켜주셔도 잔고장이나 갑작스런 경고등 불안 없이 잘 타고 다닐 수가 있고요. 일주일에 한 번 짧은 거리라도 주행해주는 것이 차량 관리에도 수월합니다. 장기간 타지 않을 경우에는 충전기를 통해 배터리를 충전해놓고 타고 다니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이상으로 보행금지였습니다.